안녕하세요. 날마다 행복한 하루입니다. 콩은 식물성 에스트로겐 특히 이소플라본을 포함하고 있어서 에스트로겐 수용체 양성 유방암 환자에게는 주의가 필요하다는 말도 있지만 최근 연구들은 대부분 적정량의 콩 섭취는 오히려 암 예방에 도움될 수 있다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. 다음은 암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콩 섭취법입니다. 일. 가공되지 않은 자연 형태로 섭취, 통콩, 삶은 콩, 콩나물, 두부, 된장 등이 권장됩니다. 콩기름, textured soy protein, 인공, 육류 등 지나치게 가공된 콩 제품은 피합니다. 이유 가공 과정에서 유익한 이소플라본이나 식이섬유가 파괴되고 나트륨이나 포화지방이 증가할 수 있음. 이. 이소플라본 하루 섭취량을 이천오백오십 밀리그램 이하로 조절. 일반적으로 두부 한 모약 백지에는 이소플라본이 이천오백삼십 밀리그램 포함되어 있음. 하루 십이 회 콩 기반 식품 섭취가 적당. 삼. 발효 콩식품 우선. 된장, 청국장, 나토 등 발효된 콩식품은 장 건강에 도움이 되고 항암 면역에도 긍정적. 단, 된장국 등은 나트륨 함량에 유의. 가능하면 저염 된장 사용. 괜찮으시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사. 콩과 곡류 채소를 함께 조합. 콩 단백질과 곡류를 함께 먹으면 아미노산 조성이 완벽해져 완전 단백질 공급 가능. 이에 콩밥, 콩국수, 두부 샐러드 등. 오. 유전자 조작 지엠오 콩 피하기. 가능하면 non-지엠오 또는 유기농 표시가 있는 제품 선택. 장기적인 건강 위험에 대한 명확한 결론은 없지만 암 환자라면 신중한 접근이 바람직. 육. 섭취 시기 조절. 공복보다는 식사와 함께. 콩에 있는 피틴산 항영양소는 다른 미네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음. 식사 중에 함께 먹거나 발효하거나 충분히 조리하여 피틴산 함량을 줄이는 방식 권장.